오늘은 초저온 2탄입니다. 자, 고단측은 R404, 404 썼고요. 자, 상단에는 고단측 404 라인, 하단은 저단측 R23입니다. R23이고요. 현재 저단측도 R404, 콤프레셔에 냉매는 R23을 썼고요. 모시간을 사용을 했습니다. 현재 그래서 현재 내부의 온도는 마이너스 71.3도고요. 71.3도입니다. 현재 내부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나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나관에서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나관으로 보면 성에가 거의 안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소형이기 때문에 팽창 탱크 없이 기계를 유니트가 꾸며져 있습니다. 현재 70.5도로 내려가고 있네요. 그래서 이원 초저온 냉동 시스템 되겠습니다. 네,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기 중에 증발을 잘하기 때문에 초저온 쪽에 이렇게 손을 만지면 바로 부러져 버립니다. 바로 얼음이 그냥 날아가 버리죠. 증발이 나니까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막 공기 중에 수분이 증발해서 날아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잘 보이시면 막 안개처럼 이렇게 막 날아갑니다. 이상입니다.